그런데 1세기 유대인들의 그 율법 학자들, 이제 율법을 가르치는 교사들, 랍비들이 뭐라고 가르쳤냐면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다라고 가르쳤어요. 아셨죠? 그러니까 이제 이방인들이 이거 또 이게 다른 데로 가는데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자, 조금만 설명합시다. 이제 이 유대인들이 1세기에 가면 이제 유대인들이 로마 세계에 흩어져 살아요. 이렇게 흩어져 산다고. 로마 제국이 굉장히 이게 큰 나라잖아요. 그 지중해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그 당시 이제 로마 제국을 보면 이 주변에 동서남북 사방에 있는 모든 나라를 다 정복했어요. 해변에 있는 모든 나라, 지중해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를 정복했다고. 그러니까 이게 뭐 아프리카로부터 시작해서 아시아, 그 다음에 유럽, 이 모든 나라를 다 정복한 거예요. 이게 지금 로마 제국이야. 그러니까 면적도 넓고 인종도 다르고 뭐 굉장히 문화도 다르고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 나라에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이 다 흩어져서 살아요. 왜냐하면 AD 70년이 되면 이스라엘 나라 성전이 무너지잖아. 성전이 무너지고 이제 로마 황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굉장히 핍박한다고. 그러니까 자기 나라에 사는 것보다 흩어져서 로마 세계 어디든지 갈 수 있으니까 흩어져서 그곳에 가서 뭐 하면서 사냐면 장사를 주로 해서 먹고 살았어요. 그래서 이제 유대인의 상술이라고 하는 책이 이제 쓰여지고 유대인들이 이제 주로 장사해서 먹고 사니까 장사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뛰어난 어떤 뭐라고 그래야 돼? 그 DNA를 갖게 되죠. 그 노하우를 터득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유대인 하면 주로 저 베니스의 상인이라든지 이런 데 봐도 주로 누구로 나오냐면 상인으로 나와요. 상인. 어떤 상인이냐면 굉장히 욕심이 많고 저 인간에 대한 자비심이 없는 무정하고 막 돈을 탐하는 구두쇠, 뭐 스크루지 뭐 이런 거 우리가 저 옛날에 초등학교 다닐 때는 국어책에 있었어요. 스크루지 영감 뭐 이런 나쁜 이미지를 투영해가지고 이제 유대인들을 그 악마화하죠. 근데 이제 그런 시대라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다 로마 세계에 흩어져 살아요. 근데 이제 그들이 흩어져 살다가 안식일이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모여야지. 모여서.
그렇죠. 모여서 뭐 하죠? 그 당시에는? 제사 드립니까? 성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유대인들은 로마 세계로 흩어지고 난 다음에 오늘날 한국교회는 뭐 성전이 굉장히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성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정작 이스라엘 나라에는 성전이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지금도 없어요. 그 AD 70년에 로마의 티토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난 이후에 성전을 못 세웠어요.
못 세웠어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성전이 없어요. 로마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모여서 주일, 오늘 우리로 말하자면 이제 주일날, 안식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그 예배하는 그 예배당이 이름이 뭐였냐면 회당이라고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고, 그 복음서에도 뭐 회당이라는 말이 나와요. 근데 이게 그 회당이 이제 처음 출발하게 된 건 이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이제 살기 시작하면서부터 회당이 나왔는데, 어쨌든 좀 요즘 우리식으로 말하자면 예배당이 회당이에요. 예배당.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려요. 근데 이제 예배당에 모여서 회당을 만들려면 그 유대인들이 지원을 하는데, 이제 저 유대교에서 지원을 해요. 회당 만들 때. 그런데 몇 명 이상 모여야 하냐면 유대인이 그 남자가 어른이 10명이 이상이 모여야 이제 회당을 만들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거야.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요즘 뭐 천주교처럼 그런 거예요. 천주교에서도 왜 그 성당 짓는다고 하면 지원을 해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유대인 10명 이상이 모여야, 어른 10명 이상이 모여야 이제 회당을 지을 수 있는 자격을 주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10명 이상 모여 있는 곳에서 이제 모여서 예배를 드려. 근데 이때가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로마 세계에 속해 있었던 사람들이 이게 막 나라가 끝없이 이게 도덕적, 윤리적으로 타락을 하니까 사람들이 막 이 세상이 너무 이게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우리 사회가 이쪽으로 계속 이렇게 타락하고 막 사람들이 극단적으로 쾌락을 찾아서 이렇게 가면 이런 세상에서 우리 자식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막 이제 정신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이 사람들이 뭔가 진리를 찾기 시작해요. 이제 비유를 들자면 공기가 너무 탁한 거야. 도덕적, 윤리적인 그 공기가 너무 이제 부패해서 탁하니까 막 우리 마음이, 우리 영혼이 막 숨을 쉴 수 없어. 그러니까 뭔가 진리의 공기를, 깨끗한 공기, 진리의 말씀을 어디 가서 들어야 되겠는데, 이거 헬라 철학 자체가 굉장히 이게 난잡하잖아요. 막 신이 아버지하고 막 딸하고 성관계를 맺어가지고 막 자식을 낳고 막 이러잖아. 그런 그 헬라 철학이 지배하는 로마 세계에 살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기들이 믿는 그 신을 본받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막 윤리 도덕이 없는 거야. 막 굉장히 막 부패한 거야. 그래서 이제 뭔가 어디 진정한 진리를 찾아서 숨쉴 구멍을 찾아서 찾다가 어디로 갔냐면 유대인의 회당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가서 보니까 이곳은 깨끗해. 청정지역이야. 그래서 여기서 진리의 말씀을 좀 얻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갔더니 그 유대인들이 무엇을 요구하냐면 너 할례 받으라는 거야.
여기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섬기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는데 그 백성이 되는 조건이 있어. 조건, 자격을 갖춰야 돼. 1번 뭐 할례를 받아야 되고, 2번 뭐 율법을 지켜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냐면 유대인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뭐가 될 수 있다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너도 이제 여기 나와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고 그 하나님의 돌보심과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자녀가 된다는 거지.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네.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게 로마인들이 이제 회당에 나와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유대인처럼 이제 예배도 드리고 이러는데, 이게 유대인이 되라고 하니까 이게 머리가 아픈 거야. 왜 그러냐면 1세기 시대에 로마 세계에서 가장 어떤 특권을 누리는 사람이 누구냐면 로마인이지, 로마인. 로마인이지. 그런데 로마인 보고 누구 되라고 그래? 유대인이 되라는 거야, 유대인으로. 유대인은 로마에 의해서 멸망당한 나라야. 그리고 로마 정부에 의해서 유대인은 핍박을 받고 있어요. 그런데 그 유대인이 되래. 그러니까 로마 제국 입장에서 보면 1등 국민이 로마인인데 유대인도 지금 로마인이 되려고 막 애를 쓰는 판인데 로마인인 우리 보고 이스라엘 사람이 되래, 유대인이 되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받아들이겠어. 더군다나 할례를 받으래. 그리고 유대인처럼 유대인이 먹는 음식을 먹고 유대인이 안 먹는 음식은 먹지 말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로마 사람들이 제일 즐긴 고기가 돼지고기인데 결정적으로 돼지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막 이게 뭐가 막 삶의 제약이 와. 그리고 안식일이면 어떻게 해야 돼? 천하가 두 쪽 나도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돼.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율법을 어겼기 때문에 이게 이 공동체에서 추방을 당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격, 하나님의 백성의 자격을 상실하는 거지. 막 굉장히 이게 어려워. 막 너무 얼검해. 막 이러니까 이게 이 유대교, 유대인들이 믿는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들도 믿고 싶은데 어떻게 믿을 수 있어 없어? 그러니까 이게 믿을 수도 없고 안 믿을 수도 없고, 믿고는 싶은데 뭔가 이게 막 걸리는 게 많아. 그래서 고민하고 있었어. 그런데 어느 날 바울 사도가 왔어. 그가 뭐라고 말하냐면 이런 거 아무것도 다 필요 없다는 거야. 예수 믿고 뭐 세례를 받으면 뭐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떡하라는 거야? 예수 믿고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는 거지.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바울이 마치 무엇을 철폐한 사람처럼 보이냐면 겉으로 보면 반율법주의자, 율법을 철폐하고 율법은 악한 거다, 필요 없는 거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린 거예요. 누구에게? 유대인의 입장에서 볼 때.